이천이십오년 일월 KBS, MBN, MBC가 발표한 박지현의 선주문 앨범 판매 기록. 작곡가 윤명선은 박지현의 끊임없는 노력의 결실이라고 전했다. 이천이십오년 일월 대한민국의 트로트 가수 박지현이 새로운 음악적 업적을 달성하며 음악계에 큰 반향을 일으켰다. 그의 최신 앨범은 발매되기 전에 이미 역대 최고 수준의 선주문 판매 기록을 세우며 대중과 미디어에 큰 관심을 받았다. 앨범의 출시 전부터 음악 팬들은 물론 언론과 방송 매체들이 박지현의 성공을 예상하고 그를 주목하기 시작했다. 특히 KBS, MBN, 엠비씨 등 주요 방송사들은 박지현의 앨범이 새로운 트로트 역사를 쓰고 있다는 소식을 비중 있게 보도하며 그의 음악적 성취를 극찬했다. 박지현은 오랜 시간 동안 트로트의 대표적인 아티스트로 자리 잡아왔으며 이번 앨범을 통해 그가 쌓아온 노력과 열정의 결실을 제대로 보여주었다. 그가 발표한 최신 앨범은 단순히 음반 판매를 넘어서 그가 트로트 장르의 미래를 이끌어가는 인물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지게 만든 작품이었다. 앨범의 높은 판매량과 그 의미. 박지현의 앨범은 출시 전부터 엄청난 기대를 모았다. 특히 사전 예약 판매에서 기록한 판매량은 전례 없는 수준에 달했으며 이로 인해 그의 앨범은 바로 역대 최고의 판매 기록을 수립하게 되었다. 앨범이 발표되기도 전에 박지현은 이미 대중과 언론의 주목을 받으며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트로트 장르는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지만 박지현은 그 장르 안에서 새로운 가능성과 색깔을 찾으면서도 전통적인 요소들을 현대적인 방식으로 풀어내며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앨범의 수록곡들은 그 자체로 완성도 높은 음악적 작품들로 평가받았다. 박지현의 노래는 단순한 트로트 곡들이 아닌 깊이 있는 감성과 뛰어난 작곡, 편곡이 돋보이는 트랙들로 구성되어 있었다. 그의 목소리와 감성은 그가 가진 음악적 역량의 한계를 뛰어넘어 다양한 세대와 문화권에서 공감할 수 있는 요소들을 포함하고 있었다. 박지현의 음악적 혁신과 트로트의 미래. 박지현의 이번 앨범은 그 자체로 트로트의 미래를 내다보게 만드는 작품이었다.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트렌드와 세련된 편곡을 더해 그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완성시켰다. 그가 제시한 음악적 혁신은 트로트 장르의 한계를 넘어서 새로운 변화를 이끌어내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 박지현은 이번 앨범을 통해 단순히 트로트의 전통을 계승하는 것을 넘어 그 장르를 더욱 확장시키고 대중음악의 중심에 자리 잡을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그가 창조한 음악은 전통적인 요소를 유지하면서도 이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해석해내는 능력을 보여주었으며 이는 전 세계 팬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다. 박지현의 음악은 이제 더 이상 한 나라나 문화권에 국한되지 않으며 글로벌 음악씬에서도 주목받고 있다.
앨범 제작 과정과 박지현의 노력. 박지현의 성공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다. 그의 이번 앨범은 오랜 시간 동안의 노력과 헌신, 그리고 끊임없는 열정의 결과물이었다. 앨범 제작에 참여한 유명 작곡가 윤명선은 인터뷰에서 이번 앨범은 박지현의 피, 땀, 눈물이 만들어낸 결실이라고 강조했다. 그는 박지현이 앨범을 만들기 위해 얼마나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했는지에 대해 상세히 이야기했다. 특히 박지현은 녹음 과정에서 밤낮 없이 몰두하며 세심한 부분까지 신경을 쓰면서 최고의 결과물을 만들어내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다. 윤명선은 박지현이 가지고 있는 열정과 성실함을 높이 평가하며 그가 보여준 끊임없는 노력 덕분에 이 앨범이 가능했다고 말했다. 박지현의 작업 방식은 프로페셔널 그 이상이었다. 그는 매일같이 녹음 스튜디오에 들러 곡 하나하나를 완성해 나갔고 앨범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 어떤 절차도 거르지 않았다. 팬들과의 소통과 그들의 반응. 박지현의 성공은 그만큼 그의 팬들에게도 큰 기쁨을 안겨주었다. 팬들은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박지현의 노력과 그가 이룬 성과를 축하하며 기쁨을 나누고 있다. 그들은 박지현을 이 시대 최고의 트로트 아티스트라고 평가하며 그의 성공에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다. 박지현의 앨범은 단순히 음악을 듣는 즐거움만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음악을 통해 감동을 받고 위로를 얻는 경험을 선사했다. 팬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삶의 여러 어려움을 이겨내고 자신들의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을 찾았다. 박지현의 음악이 가진 위로의 힘은 그가 만든 노래 하나하나에 묻어 있었으며 많은 이들이 그의 노래를 들으며 자신을 치유했다. 그가 만들어낸 음악은 세대와 지역을 초월하여 모두에게 공감을 불러일으켰고 그가 가진 예술적 역량은 모든 세대에게 통하는 감동을 선사했다. 글로벌 팬덤과 박지현의 국제적 인기. 박지현의 앨범은 이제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다. 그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그대로 담고 있으면서도 현대적인 요소들을 결합하여 해외 팬들에게도 큰 매력을 발산하고 있다. 일본, 중국, 동남아시아를 포함한 여러 국가에서 박지현의 앨범을 구매하고 그의 음악을 즐기기 시작한 팬들이 많아졌다. 이는 박지현이 단순히 국내 트로트 팬들만을 대상으로 한 가수가 아니라 글로벌한 아티스트로 자리 잡고 있음을 시사한다. 박지현의 음악은 단순한 트로트 노래가 아니다. 그의 곡들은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에게도 공감을 주는 요소를 가지고 있으며 그가 만들어낸 음악은 전 세계적으로도 큰 반향을 일으킬 수 있다. 박지현의 음반 판매량은 그가 국내 시장을 넘어 국제 음악 시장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음을 증명해주고 있다.
그의 팬들은 전 세계 각지에서 그의 음악을 사랑하며 그가 펼칠 음악적 여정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 박지현의 미래와 음악적 도전. 박지현은 이번 앨범의 성공을 발판 삼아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 무대에서도 활약할 준비를 하고 있다. 그는 이번 앨범은 시작에 불과하다며 앞으로도 다양한 시도와 음악적 도전을 통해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겠다고 다짐했다. 박지현은 이번 앨범을 통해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넘어서는 가능성을 열었으며 그는 더 넓은 음악적 영역을 탐험할 준비가 되어 있다. 박지현은 계속해서 트로트의 미래를 열어가는 주인공이 될 것이다. 그가 창조하는 음악은 단순히 노래를 넘어 사람들의 삶과 감정을 대변하고 있으며 그가 만들어갈 음악적 유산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것이다. 박지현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앞으로 그의 음악과 활동을 통해 트로트 장르는 물론 대중음악 전체에 큰 영향을 끼칠 것으로 예상된다. 박지현은 이번 앨범을 통해 음악적 성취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강한 유대감을 증명하며 글로벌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다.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넘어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으며 그의 음악은 이제 전 세계로 뻗어가고 있다. 박지현이 만들어갈 트로트의 미래는 밝고 그가 이룬 성과는 단지 시작에 불과하다. 팬들은 박지현의 여정이 어디로 향할지 궁금해하며 그의 다음 작품을 기다리고 있다.